샬롬, 2023년 12월 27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말씀과 동행하며 내가 주인 되지 않고 하나님을 주인 되시게 하는 그런 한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사무엘하 11장입니다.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이 된 이후 지금까지 승승장구했습니다. 그러나 11장 이후 모든 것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지금까지 이상적인 왕의 모습을 보여줬던 다윗이 수치스러운 죄를 저질렀기 때문입니다. 온 이스라엘은 지금 암몬 족속과 전쟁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부하들이 전쟁에 나가 목숨을 걸고 싸우는데 궁전에 남아 낮잠을 자고 저녁 느지막이 일어나 옥상을 거닐며 무료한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 대신 인간 왕을 요구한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왕이 이스라엘을 이끌고 나가서 전쟁에서 싸워달라는 거 아니었습니까? 그렇다면 지금 다윗은 명백하게 직무를 유기하고 있는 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왕이 출전해야 될 전쟁에 나가지 않고 직무를 유기한 결과가 무엇일까요? 2절입니다. 저녁 때에 다윗이 그의 침상에서 일어나 왕궁 옥상에서 거닐다가 그곳에서 보니 한 여인이 목욕을 하는데 심히 아름다워 보이는지라. 다윗은 왕궁 옥상을 거닐다가 한 여인이 목욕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심히 아름다워 보였다고 합니다. 갑자기 창세기 3장의 첫 범죄가 생각납니다. 사탄의 유혹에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하다고 했습니다. 둘 다 죄에 빠져드는 통로가 똑같습니다. 한마디로 눈입니다. 눈은 육신의 본능을 자극하여 죄의 문을 열어줍니다. 눈은 어둠의 가치관을 형성하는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눈으로 보는 것이 생각과 감정의 자리를 잡았다가 가치관을 형성하고 결국 인생의 선택들 속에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한 것이라고, 만일 네 눈이 너를 실족하게 하거든 차라리 빼어내버리라고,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더 유익하다고 말씀했습니다.
눈을 통해 들어오는 안목의 정욕과 싸워 승리하기 위해 우리는 육의 눈으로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란 것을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영의 눈으로 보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이 아침 이 말씀 앞에 스스로 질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나의 눈은 무엇을 보고 있는가 라고요. 결국 다윗은 안목의 정욕을 이기지 못하고 사람을 보내서 그 여인이 누구인지 알아오라고 명령했습니다. 여인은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였습니다. 다윗은 밧세바를 자기에게로 데려오게 해서 그 여인과 간통죄를 범하고 임신까지 시켰습니다. 십계명에 분명히 하나님은 남의 아내를 탐내지 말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런데 정욕에 눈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를 탐내어 지금 십계명을 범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밧세바가 임신했다고 하자 다윗은 그 여자의 임신을 남편에게 뒤집어 씌우려고 계략을 꾸밉니다. 그러나 충성스러운 그 우리아 때문에 그 일이 여의치 않자 이번에는 우리아를 전쟁터 한가운데로 배치시켜서 사고를 위장해서 죽게 만듭니다. 이 얼마나 간교한 일입니까? 그뿐입니까? 우리아를 처치하는 과정에서 애꿎은 부하들 몇 사람도 같이 희생당했습니다. 백성들을 지키고 돌봐야 할 왕이 자기의 정욕을 위해 부하들의 생명을 아무렇지도 않게 빼앗는 그런 악한 왕으로 전락한 것입니다. 한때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였던 다윗이 살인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25절에서 다윗은 우리아의 전사를 보고받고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아가 죽은 일로 걱정하지 말라. 칼은 이 사람이나 저 사람이나 삼키느니라. 죄의 끝은 도대체 어디일까요? 함정을 파서 일부러 죽이고는 전쟁을 하다 보면 이런 일은 종종 생기는 법이라고 말합니다. 신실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던 다윗은 어디 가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기는커녕 그분의 존재도 인정하지 않는 괴물 같은 모습만 남아있습니다. 예전 같으면 하나님께 물으며 하나님과 동행했던 그가 어느새 자기가 하나님 자리에 앉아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판단하는 자가 된 것입니다. 이렇게 죄는 사람을 순식간에 무신론자로 만들어버립니다. 그렇습니다. 죄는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집니다. 이 사건은 사람이 죄를 짓는 것도 나쁘지만 그 죄를 합리화하고 숨기는 것은 결국 더 큰 죄를 불러온다는 교훈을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26절입니다. 우리아의 아내는 그 남편 우리아가 죽었음을 듣고 그의 남편을 위하여 소리내어 우니라.
누가 울고 있다고요? 성경은 밧세바라는 이름을 의도적으로 피하고 우리아의 아내라고 말합니다. 마태복음의 그 예수님의 계보에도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았다라고 기록합니다. 예수님의 계보에 등장하는 여인들 중에 유일하게 자신의 이름으로 기록되지 않은 경우입니다. 아무리 다윗이 위대하고 그 막강한 권력을 가진 왕이었다 해도 하나님과 역사 앞에서 그가 간음한 사실만큼은 바꿀 수 없었던 것입니다. 성경은 이러한 행위를 여호와가 보시기에 악하다고 분명히 기록합니다. 사울에게 쫓겨다니면서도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손을 대기를 거절했던 다윗이 안목의 정욕에서 시작해서 간음을 하고 속임수를 저지르고 급기야 살인까지 저질렀습니다. 우리아도 속이고 세상도 잘 속인 것 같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모든 것을 보셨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눈을 피할 수 있는 죄는 없습니다. 우리는 오늘 다윗 왕의 범죄를 통해 아무리 신실한 사람이라도 여호와를 버리게 될 때에, 자기가 스스로 하나님 자리에 앉게 될 때에 한순간 어떻게 되는지를 보았습니다. 하나님은 위대한 영웅이나 성인이라고 해서 그의 죄를 덮어주고 면제해 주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이 추악한 이야기를 왜 굳이 기록하셨을까요? 로마서는 증거하기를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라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다윗과 마찬가지로 죄를 지을 수 있는 우리를 교훈하시기 위해 기록해 두셨습니다. 다윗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로 죄에 대해서는 인내하기를 배우고 어떤 악한 죄도 회개할 때 또 용서해 주시는 그 모습을 통해 위로받고 소망을 가지도록 기록해 주신 것입니다. 모든 성경의 주제는 기승전 소망입니다. 얼마나 끔찍한 죄를 지었든지, 얼마나 환경이 처참하든지, 얼마나 큰 공격을 받고 있든지, 사람들을 얼마나 잃었든지, 얼마나 가난하든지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들에게 더 밝은 내일을 소망할 이유를 반복해서 주십니다. 내일을 우리가 확신할 수 있는 것은 우리의 공로 때문이 아니라 예수님의 그 보혈의 공로 때문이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그렇습니다. 안목의 정욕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죄를 지었거든 얼른 하나님 앞에 죄를 고백하고 용서를 구하며 다시 성령을 따라 살기로 결정하는 그런 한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교훈하시기 위해 이런 부끄러운 기록도 가감없이 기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어떤 죄를 지었든지 간에 하나님, 우리가 다시금 아버지 앞에 나아가고 주님 회개하고 죄를 자백할 때 주님 우리를 용서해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다윗의 죄를 통해 우리로 회개의 중요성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날마다 우리 삶 가운데 오셔서 말씀으로 인도하시고 회개의 기회를 주시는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그렇게 그 길로 인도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 일을 행하실 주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안목의 정욕이 유혹할 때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라고 외쳐서 선포해서 그 악한 그 죄의 정욕을 유혹을 물리치는 성도가 되게 하소서. 두 번째, 어떤 일이든지 내가 주인 되지 않고 하나님을 주인 되시게 하는 성도가 되게 하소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